제가 뭐 아동 청소년 상담을 할 때 부모님들이 가끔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주세요. 선생님은 이런 일을 하시니까 아이들이 참 좋겠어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는데, 저는 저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집에 있는 저의 아내, 우리 아이들의 엄마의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갖고 있는 능력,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이 부분들이 저희 자녀한테, 저희 딸들한테 전해지려면 엄마의 컨디션이 매우 중요해요. 엄마의 컨디션이 우울하고 좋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제가 가진 장점을 아이들한테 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를 생각했을 때 우리 엄마가 좀 우울했다. 이 우울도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무기력형, 두 번째는 폭발형. 이랬을 때 보이는 우리 아들, 딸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럼 큰 카테고리로 우리 엄마가 우울했어요. 근데 첫 번째로 무기력, 방치하게 된 엄마 밑에서 자란 특히 딸들은 똑같이 무기력하고 우울했을 거다. 이 확률이 매우 많이 높아요. 엄마와 딸들은 감정선이 이렇게 동일하게 움직여요. 오죽하면 책도 딸은 엄마의 감정을 먹고 산다, 이런 책의 제목이 있듯이 딸과 엄마의 감정선이 매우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나의 엄마가 무기력하고 나를 방치하고 방관했다라고 하면은 본인들도 굉장히 무기력하고 우울하게 생활을 했을 거고, 학교에서 친구 사귀는 거, 학업을 진행하는 거 등등등, 놀이 등등등 아마 모든 방면에서 좀 무기력했을 거예요. 이렇게 감정선이 동일하게 갔을 거고, 반면에 우리 아들들은 생각보다 여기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아, 우리 엄마가 좀 힘들었지, 그랬지, 아, 내가 좀 위로를 해줘야 되나? 아빠 때문에 힘들었다 그러면 아빠 왜 저러냐? 아, 진짜 저 새끼 왜 저래? 이렇게 하지 엄마의 감정선과 그렇게 막 동일하게 가지는 않아요. 7세 미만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컨디션에 영향을 받겠지만 아들들은 딸들만큼 막 그렇게 영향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 엄마가 우울해서 좀 폭발적이고 억압도 많이 하고 항상 불안해하고 걱정해하고 그 다음에 잔소리가 많았다 라고 하면 첫 번째로 우리 딸들이 보일 수 있는 거는 이 부분도 똑같아요. 1번이랑 똑같아요. 굉장히 예민해지고 히스테리 점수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냥 엄마랑 딸들은 똑같이 거울처럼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본인의 엄마가 굉장히 억압을 많이 했다 라고 하면은 본인들은 그 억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한 굉장히 독립을 빨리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세대 말고 저보다 이제 윗세대의 부모님들 아니면은 조금 더 이제 연배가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이것 때문에 빨리 독립하려고 결혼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엄마가 자꾸 억압하고 잔소리를 하니까 이게 싫어서 독립을 하고 싶고, 하지만 제 윗세대에는 여자 혼자서 독립을 시킨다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도피처로 할 수 있는 게 뭐냐? 결혼.
근데 제가 여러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남자는 1년 이상 좋은 거 나쁜 거 사계절 다 겪어보고 부모님이 어떤지 이 사람 말투가 어떤지 특징이 뭔지 취미가 뭔지 알아보고 결혼해야 되는데 빨리 독립하려고 빨리 결혼을 하니까 알아보지 않고 결혼을 해서 좋은 결혼이 되지 못할 확률이 매우 많이 높았죠. 그랬기 때문에 엄마를 피해서 독립을 하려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이 그닥 행복하지 않아서 내가 또 그 우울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사례가 왕왕 나오기도 하고요. 그에 반해서 우리 아들들은 엄마가 폭발적이고 잔소리가 많고 나를 자꾸 억압하려 그런다? 그러면은 약간 이 반사회 점수도 올라가고, 이 부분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겠지만 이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이런 폭발형, 예민형, 억압형 엄마 밑에서 자란 사람들이 청각 트라우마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들들이 청각 트라우마. 제가 일하는 센터에서 브레인 치료, 브레인 검사를 할 때가 있는데 이 청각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남자분들이 엄마의 잔소리를 엄청 들었을 때, 억압을 당했을 때 이 청각 트라우마가 엄청 강해요. 이 청각 트라우마가 언제 나오느냐? 첫 번째는 결혼해서 아내의 잔소리, 소리지름, 신경질 이 부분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러면 안 되는데 애기 낳아보시고 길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애기가 엄청 앵앵거려요. 일단은 신생아 때는 그냥 뭐만 하면 앵앵거리고 커가면서 앵앵거리고 말이 트여도 앵앵거리고 계속 징징거리고 앵앵거려요. 그랬을 때 이것을 감내를 못해요. 이 청각이 감내를 못해서 뭐 문을 뻥 하고 부신다던가 이 깐난이한테 소리 지른다던가 뭐 쌍욕을 한다던가 뭐 이렇게 때리려고 한다던가 이런 특징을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것들보다 우리 엄마가 우울했을 때 두 가지 문제를 보이는데 여기서 아들, 딸들이 보일 수 있는 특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린 이유는 내가 행여나 이런 예민하거나 우울하거나 청각 트라우마가 있거나 폭발적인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엄마에 대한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엄마를 원망해라? 그거는 아니에요. 우리 엄마들도 우울했던 이유가 있었겠죠. 그리고 저희는 특히나 엄마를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어요. 나를 뭐 방치하고 나를 우울하게 했고 나를 억압하고 잔소리를 했어도 절대 우리 아들, 딸들은 엄마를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끊어낼래야 끊어낼 수 없는 게 엄마와 자녀들의 관계예요. 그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해를 했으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엄마랑 떨어지고 싶으면 조금 떨어지세요. 힘들다면 떨어지세요. 그리고 또 치료를 받고 치유를 받고 내 몸과 정신 상태가 건강해졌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이야기를 했을 때 엄마가 수용을 해주시면은 내 평생에 걸친 결핍과 트라우마가 해소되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확률적으로 아빠보다는 엄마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줬을 때 수용을 해주는 빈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들, 딸들, 누군가의 아들, 딸들이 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아들, 딸들이 부모가 된다고 하면은 또 이 우울에 대한 되물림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